여기서 만약에 날아가면은 <laughs> 와, 바람 엄청 많이 부는데? 큰일 났다. <gasps> 아니, 잠깐만. 여러분, 여기 view 완전 좋아요. 어, 뭐야, 밑에도 view 되게 좋은데? 너무 좋은데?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도 캠핑을 가기 위해 열심히 달리고 있습니다. 이제 얼추 거의 다 왔긴 했는데 길이 약간 꼬불꼬불 길이라서 약간 좀 헷갈려서 자꾸 경로 이탈을 <laughs> 하거든요. 가는 길이 조금 헷갈려요.
경로를 이탈하여 재검색합니다.
어?
삼백 미터 앞 유턴입니다.
<laughs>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우회전입니다.
좌회전하라고 여기서? 어, 좌회전 안 돼. 아, 여긴가 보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우회전?
이어서 좌회전입니다.
아니, 약간 이상한데? 길이 하나밖에 없는데 반대편에서 차가 오면 대체 어디로 피해야 되는 거야? 와, 여러분 여기 완전 좋아요. 대박인데 여기? 와, 여러분 여기 view 완전 좋아요. <laughs> 완전 내 스타일인데? 더군다나 오늘은 전세캠이어갖고 저 혼자밖에 없어요. 완전 조용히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view가 너무 이쁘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지금 너무 신났으니까 빠르게 피칭을 하고 사이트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피칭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laughs> 데크여갖고 오징어 팩을 따로 챙겨왔어요. 지금도 여기가 바람이 조금 부는데 저번 캠핑 갔을 때처럼 날아가면은 여긴 진짜 답이 없어서 <laughs> 여기서 만약에 날아가면 <laughs> 여기서 만약에 날아가면은 <laughs> 와, 바람 엄청 많이 부는데? 큰일 났다. <gasps> 아니, 잠깐만. 바람이 생각보다 많이 부는데요? 어떡하지? 아니, <laughs> 큰일 났어요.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 이게 저번에 바닷가 갔을 때 방수포가 바닷가 안으로 들어가서 저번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너무 고생을 많이 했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아예 오징어 팩을 갖고 왔어요. 데크여갖고. 여기서 만약에 바람이 불어서 <laughs> 텐트가 날아간다고 하면 진짜 답이 없어요. 여기 강이 있는 걸 갖고 올 수가 없기 때문에 여긴 정말 조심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일단 피칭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 오늘은 날씨가 따뜻하니까 창문을 개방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근데 진짜 이제 너무 날씨가 따뜻해졌다. 어? 바람이 왜 이렇게 많이 부는 거야? 어, 생각보다 바람, 어? <laughs> 생각보다 바람이 많이 부는데? 어씨, 얘가 자꾸 이렇게 접혀요, 텐트가. 어떻게 해야 되지? 바람이 좀 불었다 안 불었다 하는데 바람이 불으면 텐트가 자꾸 이렇게 접혀서 무너져요. 큰일 났네. 이거 이 <laughs> 아이고 무거워. 됐어. 장작이 맨날 쓰다가 반 남기고 사고 반 남기고 사고 해서 두 개예요. 오늘 이거 다 쓰려고 가져왔어요. 어? 어? <laughs> 네, 내 자리야. 여러분들 오늘은 화로대를 새로운 걸 가지고 왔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따 불멍을 이쪽에서 할 거니까 새로운 화로대로 오늘 불멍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니, 아이고. 제가 캠핑하면서 불멍을 너무 좋아해서 약간 화로대에 욕심이 좀 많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새로운 화로대를 가지고 왔어요. 어머? 깜짝. 받침대를 만들고 얘를 끼면 되는 거 아닌가?
짠! 여기 위에 뭐 해먹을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불멍하면서 위에서 또 해먹을 수 있고. 그래서 오늘 저녁을 고기를 사왔어요. 아이고, 날씨 좋구만. 이제 세팅이 어느 정도 끝나서 일단 맥주 한 잔 먹으려고 갖고 왔어요. <laughs> 세, 세상에, 이게 무슨 일이야. 아, 아. <laughs> 아니, 바람이 왜 이렇게 불지? 아, 아. 제가 있는 사이트는 단독 사이트라서 아무도 없어서 편한 것 같아요. 음. 음. 아. 저번 달까지만 해도 다섯 시만 되면 어두워져갖고 뭔가 다섯 시부터 저녁 준비해야 될 것 같은 느낌이 있었거든요. 근데, 근데 요즘에는 해가 길어져갖고 완전 좋아요. 날씨도 따뜻해지고 지금이 캠핑하기 딱 좋은 계절인 것 같아요. <laughs> 짠! 아. 근데 여기가 이 제 자리가 제일 메인 자리라고 하는데 밑에도 이쁠 것 같아서 한번 산책하는 겸 밑으로 내려가 보려고요. 바람이 조금 많이 불긴 해요. <laughs> 어떡해. 저는 캠핑 갈 때마다 바람이 이렇게 많이 불까요? <laughs> 너무 당황스럽네. <laughs> 아, 그래도 괜찮아요. <laughs> 제가 기분이 좋으면 됐죠 뭐. 어, 뭐야, 밑에도 view 되게 좋은데? 너무 좋은데? 여기 밑에도 되게 view 좋은 것 같아요. 어떻게 돼 있냐면은, 오, <laughs> 여기도 어, 난 여기가 view가 더 좋은 것 같은데? <laughs> 아닌가? view가 어떻게 돼 있냐면은 이렇게 돼 있어요. 바로 여기가 사이트고 바로 이렇게 바로. 어, 여기가 더 좋은 것 같은데? <laughs> 음, 음. 일단은 고기를 먹어야 되니까. 오. 밤 되니까 날씨가 되게 갑자기 추워졌어요. 어떻게 이렇게 갑자기 추워지지? <laughs> 조금씩 어두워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살짝 어두워졌는데 어두워지니까 갑자기 확 추워졌어요. 아, 오늘도 고기를 먹을 건데, 아, 녹았다. 항정살이랑 콧갈비살 이렇게 사왔어요. 밥을 데피려고 여기다가 물을 올렸어요. 밥 가져왔어요. 일단 항정살을 먼저 올린 다음에 기름을 조금 만들고 그리고 소고기 올리는 게 괜찮, 바닥에 안 붙을 것 같아요. 소고기를 먼저 올리면 바닥에 붙을 것 같아서 항정살로 기름을 만든 다음에 소고기 올리려고요. 와, 지금 시간이 몇 시지? 지금 시간이 이제 일곱 시 십 분이거든요? 이제 해가 진짜 길어지긴 했어요. 이제 어두워졌어요. 와, 한 달 전까지만 해도 다섯 시면 해 어두워져갖고 되게 마음이 급했는데 그래서 한 다섯 시쯤 되면은 막 저녁 먹을 준비하고 막 그랬거든요? 근데 이제는 해가 길어져갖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음, 뭐야. 음, 너무 맛있다. 음. 여러분들 양송이 버섯 이거 꼭 여기 꼬다리 빼잖아요. 이거 빼고 다 버리시죠? 근데 그 양송이 버섯에 몰라, 저도 그냥 얼추 흘러가면서 들은 건데 옛날 어르신들 말로는 이쪽에 영양 성분이 다 들어있다고 이거 버리지 말고 구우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구워서 한번 먹어봤는데 진짜 맛있더라고요. 이거 다들 버리시잖아요, 양송이 버섯 꼬다리. 근데 저는 안 버리거든요. 구워서 먹어봤는데 이게 식감이 진짜 대박 맛있어요. 이거 진짜 맛있어요. 꽃 갈비살. <laughs> 아 뜨거워. 어씨, 뜨거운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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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그 버섯 꼬다리 뺀 거거든요? 이게 식감이 진짜 좋아요. 버섯보다 오히려 난 이게 더 맛있는 것 같아. 음. 음. 이 버섯 꼬다리 진짜 맛있어요. 뭐야 이게? 약간 식감이 이 버섯보다 식감이 더 좋은 것 같아. 그리고 버섯 맛이 더 진해요. 음. 저는 날씨가 추워져서 이제 텐트 안에 들어가서 쉬려고요. <laughs> 안에 난로를 미리 켜놔서 안에 들어가려고요. <laughs> 뭔가 데크 위인데 <laughs> 데크가, 데크가 뭔가 침대처럼 덜렁덜렁거린다. 약간 무섭다. 어, 일단 아, 입이 좀 심심해서 따뜻한 차 한 잔 먹으려고요. 아, 뜨거워. 아, 너무 생각해왔더니 이걸 안 넣네. <laughs> 오. 아, 좋다. 아, 날씨 좋다. 음. 콘샐러드가 안 열려요. 와. 이게, 아. <laughs> 아, 세상에.
오, 양이 좀 많긴 한데 <laughs> 맛있어요. 뭔가 저는 느끼한 거 먹으면 약간 김치 같은 거 먹고 싶더라고요. 여러분, 저는 이제 밥 다 먹어서 정리 한번 해보려고요. 날씨가 따뜻해져서 겉옷은 벗었어요. 이제 정리 한번 시작해보겠습니다. <laughs>
But if I lay down and I play dead and I stay dead, maybe you'll get sick of being the monster out of my head, under my bed. Think you're something out of my nightmares. See me right there. But if I lay down and I play dead and I stay dead, then will you get bored of killing?
Silhouettes of you are like a taunt. Never really know just what you want. With you I don't ever feel calm. I can feel the sweat inside my palm. Play with me like cats and a
땡땡아, 땡땡아, 잤어?
You don't understand the pain. You don't ever wanna give me wings.
미안해.
You don't ever wanna set me free.
우리 댕댕이 깜짝 놀랐구나.
You know I'm addicted to you, and it's twisted, you can get with the evil voodoo.
<laughs> 댕댕아, 모래밭에 누워있어서 꼬지지해졌어.
Got me coming back for more, even when I was blue.
아구 이뻐라. <laughs>
Dolls full of pins, pierce my heart straight through.
안녕.
I got voices in my head, I like you in my bed, but you keep me on red.
<laughs> 여러분, 저는 이제 마무리 다 돼서 이제 집에 가보려고 합니다.
Oh, everything is like a test. I better not text or I'll come off desperate.
오늘 하루도 재밌게 놀다 갑니다. 안녕. <laughs> 다음 영상에서 봐요. 와. 안녕.
백합 씨 좀 몇 개 줘요?
백합? 백합 꽃?
집에 조그만 저 화분 있어요?
어, 이, 어, 백합 있어요? 우와, 이게 무슨 일이야? 오, 봉지에 넣어갖고 가야겠네? 와, 사장님이 백합 심으라고 집에다가 백합 심으라고 이렇게 줬어요. 여기 캠핑장에다가 백합을 심으신다고 삼백 개를 사왔다는데 그중에 다섯 개를 저한테 줬어요. 집에 마당이 있는데 이거 집에 가서 심으려고요. 세상에, 이게 무슨 일이야. 캠핑장 와서 백합을 얻었어요. <laughs> 너무 좋은데?